안녕하세요. 주말농장 농장주 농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일이고요. 어, 주말농장 농장주가 농장에 잠깐 들러봤는데 오늘은 아, 맷돌호박, 맷돌호박 아, 수확하는 건데요. 아, 그냥 뭐 수확하는 모습이라기보다 이제 맷돌호박 이렇게 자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삼십 미터, 이십에서 삼십 미터까지는 쭉쭉 뻗어나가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쪽에 끝인데 끝이 뭐 들깨밭으로 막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데 어, 뭐 다 볼 수는 없고요. 어, 이게 워낙 아, 성장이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애호박이나 이제 조선호박에 비해서 맷돌호박이 성장이 엄청 빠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상당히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해요. 이쪽이 아, 농도사가 맷돌호박 두 그루를 심었는데 저 끝에서부터 이쪽까지 쭉 뻗어온 거예요. 한 이십 미터가 넘을 것 같고, 뭐 가을 늦게까지 자라면 삼십 미터 이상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맷돌호박이 이렇게 열리는데, 아, 요거는 뭐 애호박으로 이렇게 따다가 먹을 수가 있고요. 어, 농도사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좀 따가기는 좀 그렇고 좀 커요 이것도. 그래서 더 어린 거, 어린 걸로 이렇게 좀 따려고 하고요. 맷돌호박은 어, 지난주에도 이렇게 호박순, 아, 요거 호박순이죠. 잘 모를 겁니다. 이 호박순도 따서, 어, 좀 데쳐서 이렇게 쌈 싸 먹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강된장에 해가지고, 어, 뭐 고기를 넣어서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이렇게, 에, 어린 순, 요 끄트리는, 어, 이렇게 따가지고 데쳐서 그냥 나물로 먹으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잎은 그냥 또 이것도 살짝 데쳐가지고 쪄가지고죠. 어, 호박잎 쪄가지고, 어, 이렇게 강된장에 싸서 먹으면 상당히 맛있고요. 이게 다, 어, 맷돌 호박들인데, 아, 지금도 꽃이 이렇게 지금 호박꽃이 지금 많이 펴 있는 상태고, 근데, 근데 보면은, 어, 호박이 열려 있어요. 어, 농도사가 아, 아주 어린 호박으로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 땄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어, 장소 이동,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맷돌 호박이 엄청 잘 자라고 있죠. 이게 처음에 시작된 지점이, 음, 이 정도가 돼요. 여기 풀밭인데, 아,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사방으로 뻗어나가는 거고, 어, 지금 뭐 들깨하고 일반 자풀하고 환삼덩굴 막 자라고 있는데, 어, 저쪽에는, 어, 미니사과, 미니사 알프스 오토메 있는데 그런 쪽도 막 타고 올라가고요. 환삼덩굴하고, 아, 음, 박가시인가요? 가시, 가시박, 가시박 같은 것도 막 자라고. 그래서 호박이, 어, 상당히 많이 열렸었어요. 이쪽에 다 열렸었는데 농도사가 다 땄고, 그 다음에 제때 안 따면, 어, 이렇게 썩습니다. 썩는 상태로, 어, 이렇게, 어, 맷돌호박이 썩는 것도 있고요. 어, 이쪽으로는 많이 열렸었는데 농도사가 지금 다 딴 상태고요. 아, 맷돌호박이 그냥 놔두면 썩기도 하고, 어, 제대로 된 거는 잘 열려서 이제 수확을 해갈 수도 있고요. 어, 많이 열려가지고 한 열대 개는 딴 것 같아요. 열대 개는 따고, 그래서 한 다섯 통 이상은 아마 지인들 좀 나눠주고, 뭐 이런데도 그냥 호박 썩은 거는 이렇게 좀 버려져 있는 거고요. 이쪽에도 다 호박 넝쿨이, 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호박은 사실 아, 이 호박 주위에 풀매기도 어렵고 호박 줄기는 또 상당히 연하기 때문에 조금만 밟아도 어, 상처가 나가서 이렇게 죽기가 또 쉽고요. 어, 그냥 놔두자니 에, 그냥 풀밭이 돼버려요. 물론 이제 호박도 지지 않고 잘 자라지만 그렇게 되면 열리는 거에 좀 어려움이 많이 있죠. 아, 그래서 수확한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도사가 저쪽에서 호박을, 맷돌호박을 수확한 겁니다. 요거는 아, 그냥 애호박, 애호박이라기보다 맷돌호박이 어린, 어린 호박이고요. 아, 요 정도. 요건 한 야구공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 아, 요만한 거를 한 세 개 정도 따가고, 요거는 조금 더 큰 거. 근데 이거는 사실 농도사가 요런 거 한 두세 개 따가면은 일주일 정도 먹고 남더라고요. 뭐 된장찌개라든가 호박 무침이라든가 이런 거 해 먹어도 아, 요 정도 한 두세 개 정도만 따면 충분하고요. 요거는 조금 커서 어, 좀 맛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거보다는 이렇게 작은 거 수확을 해가는 거고요. 매주 이렇게 한 두세 개 정도 따가고요. 어, 그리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농도사 창고 안에 있는 아, 맷돌호박 수확한 겁니다. 요게 올해 수확한 거고요. 한 여섯 통이 있네요. 한 다섯 통은 지인들 어, 윗밭 아랫밭, 그 다음에 이 동네 분들 이렇게 한두 개씩 주고요. 어, 남은 건데, 아, 이 정도가 지금 여섯 통 이렇게 좀 달려 있고요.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수확을 해서 일단 이 창고에, 에, 조그만 창고에 이렇게 지금 아, 좀 말린다 그래야 되나요? 조금 더 숙성시킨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좀 놓고 있고, 이쪽은 뭐 마늘 같은 거 좀 씨앗 음, 준비를 해 놓는 거고요. 아, 이상 주말농장 농장주가 아, 농장에서 이제 맷돌 호박에 대해서 한번 아, 아, 얘기를 나눠봤고요. 맷돌 호박은 아마 애호박보다는 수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에, 너무 좋아서 아마 애호박하고 같이 옆에 심으면 애호박이 치여서 애호박은 잘 안되고 맷돌호박만 잘 되더라고요. 어, 단호박도 좀 잘 되는 것 같고요. 이제 날씨가 선선하기 때문에 호박잎순도 이렇게 좀 어린 거 어, 채취해서 지난주에 가져가고 다음 주에도 와서 좀 채취를 해가려고 합니다. 아, 농도사는 이렇게 옥수수, 오늘도 옥수수를 좀 따가는데, 아, 멧돼지가 먹고 남은 거예요. 어, 삼 차 파종했던 옥수수를 오늘 수확해서 한 열 개 정도 어, 수확해 가지고 농도사가 먹을 만큼만 아, 가져가는 거고요. 어, 더 있지도 않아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도 어, 농도사가 농장에 와서 어, 약간의 수확을 해가고, 또 다음 주에 또 와가지고 어, 또 뭐 일거리 또 해야 되고요. 열무가 자라는 모습이고 상추하고 아오 이쪽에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상 주말 농장 농장주가 아, 맷돌호박 아, 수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